이천이십일 년 가을 성경산책 출애굽기 마스터 사 일차입니다. 어제 배웠던 모션 체조를 기억하시면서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사백 년 속박,
사백 년 속박,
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.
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.
안돼 열재앙,
안돼 열재앙,
유월절 홍해,
유월절 홍해,
시내산 율법,
시내산 율법,
성막을 주심,
성막을 주심.
이번에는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. 함께 따라해주세요.
사백 년 속박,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. 안돼 열재앙, 유월절 홍해, 시내산 율법, 성막을 주심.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모션 체조.
여러분만 두 번 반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사백 년 속박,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. 안돼 열재앙, 유월절 홍해, 시내산 율법, 성막을 주심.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모션 체조. 사백 년 속박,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. 안돼 열재앙, 유월절 홍해, 시내산 율법, 성막을 주심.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모션 체조. 예!